오늘은 텐서플로우 이 점 영에서 high-level 에이피아이로 쓰이는 Keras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eras의 창시자인 프랑수아 숄레가 텐서플로우 이 점 영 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고, 이를 계기로 텐서플로우 이 점 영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공식적이고 유일한 high-level 에이피아이로서 Keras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또한 프랑수아 숄레는 앞으로는 native Keras, 즉 Keras 자체를 사용하기보다는 TensorFlow 닷 케라스와 같이 TensorFlow 내에서 Keras를 사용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Keras는 다음과 같이 user friendly한 특징과 modularity라는 이러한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먼저 Keras의 직관적인 에이피아이를 이용하면 일반 신경망인 에이엔엔, 또 convolution 신경망인 씨엔엔, 순환 신경망인 알엔엔 모델 또는 이들을 조합한 다양한 딥러닝 모델을 단지 몇 줄의 코드만으로 쉽게 구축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Keras에서 제공하는 이러한 다양한 모델들은 서로 독립적으로 설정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즉, 신경망층, 손실함수, 활성화함수, 그리고 최적화 알고리즘 등은 모두가 서로 독립적인 모듈이기 때문에 이러한 모듈을 서로 단지 조합하기만 한다면 새로운 딥러닝 모델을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이러한 특징이 Keras의 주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Keras에서 가장 핵심적인 데이터 구조는 바로 모델인데, 이러한 모델이 무엇이고 또 어떻게 구축할 수 있는지는 다음 장에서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음과 같이 입력층과 은닉층 그리고 출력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러한 일반적인 신경망 구조를 바탕으로 Keras의 모델을 정의해보면, Keras에서 모델이라는 것은 입력, 은닉, 출력층, 즉 이러한 각각의 층을 포함하고 있는 인공신경망 자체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림에서 보면 이러한 각각의 층을 포함하고 있는 가장 바깥에 있는 박스 자체가 모델이라고 할 수 있고, Keras에서는 다음과 같이 sequential이라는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이러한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처럼 Keras에서 모델의 기본 단위는 각각의 층이며, 이러한 층을 레고 블록처럼 다음에 add method를 이용해서 층층이 쌓기만 한다면 우리가 원하는 일반 신경망이나 씨엔엔, 알엔엔 또는 이것들을 조합한 다양한 모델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델 구축이 완료되었다면 다음에 보이는 이러한 컴파일과 fit method를 통해서 이러한 신경망의 손실함수가 최소가 될 때까지 반복하면서 우리는 최적의 가중치와 bias를 찾아가는 이러한 학습 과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케라스에서 이렇게 모델을 구축하고 학습시키는 과정과 이와 관련된 에이피아이는 무엇이 있는지 다음 장에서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케라스에서의 개발 과정과 관련된 에이피아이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데, 먼저 학습에 사용될 이러한 데이터를 생성하였다면 우리가 이전 장에서 알아보았던 다음과 같은 sequential과 add라는 이러한 method를 이용해서 모델을 먼저 구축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모델을 구축한 후에는 손실함수와 최적화 알고리즘 그리고 평가지표 등을 설정하는 이러한 컴파일 method를 호출하고, 다음으로 fit method를 통해서 신경망을 학습시킨 후에 evaluate와 predict method를 통해서 모델의 정확도를 평가하고 임의의 값이, 임의의 값에 대한 미래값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케라스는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총 다섯 개의 개발 과정과 이와 관련된 에이피아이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각의 단계에서 설정해 주어야 하는 자세한 파라미터와 에이피아이와 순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파라미터와 우리가 알아야 되는 에이피아이의 자세한 사용법은 다음 장부터 단계별로 하나씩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를 생성한다는 것은 다음과 같이 train 데이터, validation 데이터, 그리고 테스트 데이터 등을 생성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생성되는 이러한 각각의 데이터를 알아보면 다음과 같이 총 세 가지의 경우로 정의할 수 있는데, 먼저 train 데이터라는 것은 학습에 사용되는 데이터이며 보시는 것처럼 가중치와 bias를 최적화하기 위해 사용되는 이러한 학습 데이터를 말합니다. 다음은 과적합, 즉 overfitting을 확인하기 위해 사용되는 validation 데이터인데, 보시는 것처럼 학습하는 도중에 one epoch마다 현재의 손실함수 값이나 또는 정확도 등을 측정하기 위해 사용되는 데이터입니다.
즉, train 데이터와 validation 데이터는 학습 도중에 사용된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train 데이터는 가중치와 bias를 최적화하기 위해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데이터이고 validation 데이터는 one epoch마다, 즉 전체 데이터를 한번 학습시킨 후에 과적합을 확인하기 위해 사용된다는 이러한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테스트 데이터는 train 데이터와 validation 데이터를 이용해서 학습을 모두 마쳤다면, 즉 최적의 가중치와 bias를 찾는 과정이 모두 마쳤다, 마친 후에 다음과 같이 정확도를 평가하거나 또는 임의로 입력되는 값에 대해 미래 결과값을 예측하기 위해 사용되는 이러한 데이터가 바로 테스트 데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세 개의 데이터를 학습이라는 어떤 그 과정을 통해서 비교해보면 train 데이터와 validation 데이터는 during learning, 즉 학습 도중에 사용되는 데이터이고 테스트 데이터는 바로 after learning, 즉 학습을 모두 마친 후에, 즉 최적의 가중치와 bias를 찾은 후에 이 모델의 정확도를 예측하거나 평가하거나 또는 미래값을 예측하기 위해 사용되는 데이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train 데이터, validation 데이터, 그리고 테스트 데이터를 모두 생성하였다면 이제 우리는 다음과 같이 입력층과 은닉층, 그리고 출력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러한 신경망을 sequential과 add method를 이용해서 구축해야 합니다. 먼저 sequential을 이용해서 인공신경망 자체, 즉 그림에서 보면 가장 바깥에 있는 이러한 큰 박스를 만든 후에 입력층을 나타내는 flatten과 은닉층, 그리고 출력층을 나타내는 dense를 단지 add로 붙이는 작업만으로 다음과 같은 신경망을 우리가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flatten이라는 것은 입력으로 들어오는, 즉 입력층으로 들어오는 다차원 데이터를 일 차원으로 정렬하기 위해 사용되는 layer이며 입력 데이터 또는 차원의 수를 나타내기 위하여 소스에서 보시는 것처럼 input shape은 일 와 같이 이렇게 기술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dense는 각 층의 입력과 출력 사이에 모든 노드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이러한 완전 연결층을 나타내며 소스에서 보이는 이러한 첫 번째 인자 이, 일 등은 바로 dense층의 출력 노드 수를 나타냅니다. 즉 그림에서 보시면 은닉층에 있는 노드는 두 개이고 이 노드 각각의 출력을 내기 때문에 소스를 보면 dense는 첫 번째 인자가 이라고 나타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출력층도 이전층과 완전 연결되어 있고 출력층이 내는 출력은 하나이기 때문에 dense의 첫 번째 인자가 출력층 노드를 나타내는 일로 표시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dense층에서 사용되는 활성화 함수인 activation function은 다음과 같이 activation은 sigmoid 이러한 형태로 나타낼 수 있는데, 대표적인 활성화 함수로는 우리가 선형회귀 문제에서 자주 쓰는 linear, 그리고 일반적인 classification에서 나타내는 sigmoid, 바로 우리가 사용한 이러한 sigmoid, 그리고 softmax, ReLU, tanh 등이 데이터에 따라서 다양하게 dense층에서 활성화 함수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첫 번째 계층에서 바로 dense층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은데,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입력층과 은닉층을 따로 분리하는 것이 아니라 입력층은 입력되는 데이터를 그대로 전달해주는 역할만 있기 때문에 이 dense층을 이용해서 입력층과 함께 나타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계층에서 바로 dense 계층을 사용하는 경우라면 코드 일과 같이 우리가 보시는 입력층을 나타내기 위해서 나타낸 이러한 flatten과 은닉층을 나타내는 dense 부분의 두 개의 코드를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의 코드로 나타낼 수 있고, 이때 dense층이 입력층, 즉 첫 번째 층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하여 가장 마지막에 input shape은 일 콤마라고 이렇게 flatten의 어떤 입력되는 데이터의 형상을 dense층에 나타내 주, 줌으로써 이러한 dense층이 가장 먼저 오는 dense층이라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이러한 flatten을 쓰지 않고 바로 dense에서 input shape을 쓰는, 이렇게 함으로써 입력층을 나타내는 이러한 코드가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코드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장에서처럼 sequential과 add method를 이용해서 모델 구축이 완료되었다면 이젠 이렇게 구축된 모델을 우리 기계가 이해할 수 있도록 컴파일을 해야 하며, 이때 최적화의 방법, 즉 최적화 알고리즘과 오차함수, 그리고 학습 과정 중에 우리가 모니터링할 지표인 metric 등을 정의해야 됩니다. 이렇게 최적화 방법과 오차함수, 그리고 모니터링 지표를 그 나타내기 위해 쓰이는 에이피아이가 바로 케라스의 컴파일이며, 이러한 사용법은 다음 예제 코드를 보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음과 같이 이러한 컴파일 코드가 나타내는 의미는 최적화 알고리즘은 SGD, 즉 Stochastic Gradient Descent 알고리즘이라는 걸 나타내고 학습률은 영 점 일, 그리고 우리가 사용할 오차 함수는 MSE, 즉 평균 제곱 오차를 사용한다는 의미이며 마지막에 metric은 accuracy라고 적으면 우리가 학습 과정 중에 모니터링할 지표는 손실, 즉 아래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모니터링 되는 건 손실함, 손실함수 값인데 이 손실함수 값 말고 동시에 모델의 어떤 정확도도 측정하겠다. 이렇게 기술할 때 우리는 다음과 같이 모델 점 컴파일로 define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래의 예제를 보시면 이번에는 모델 컴파일에서 optimizer로 아담, 즉 최적화 알고리즘은 아담을 쓰겠다는 의미이고 이때 적용할 학습률은 십의 마이너스 사 승, 그리고 우리가 손실함수로 사용할 함수는 이전에 엠에스이가 아닌 이번엔 categori, categorical cross entropy, 즉 분류형으로 cross entropy 손실함수를 쓰겠다는 이러한 의미입니다. 즉 컴파일 에이피아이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손실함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평균제곱 오차인 엠에스이와 이진 분류를 나타내는 binary cross entropy뿐만 아니라 다중 클래스 분류를 하기 위해서 categorical cross entropy 또는 one-hot encoding을 수행하지 않고 바로 값을 비교해서 손실함수를 구하는 sparse categorical cross entropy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델 구축과 모델 컴파일까지 마쳤다면 이제는 다음과 같이 이러한 fit method를 통해서 손실함수 값이 최소가 될 때까지 각 층에 있는 가중치와 bias를 업데이트하는 학습 과정이 필요합니다. 케라스에서 모델을 학습시키는 이러한 fit method의 사용법을 보면 먼저 첫 번째 파라미터로는 입력 데이터, 두 번째 파라미터로는 그 입력에 대응되는 정답 데이터, 그리고 전체 데이터를 몇 번 반복할, 반복할 것인지를 나타내는 epoch, 우리 소스에서는 열 번을 반복한다고 했으니까 epoch은 십으로 나타냈고 한 번에 입력으로 주는 데이터, 즉 batch size는 백, 그리고 train 데이터로부터 별도로 validation 데이터를 만들지 않았다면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validation split이라는 이러한 키워드를 이용해서 입력되는 train 데이터의 약 이십 퍼센트의 비율로 validation, validation 데이터를 만들어서 학습시키라는 이러한 과정을 나타내는 fit method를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validation split을 사용하지 않고 소스에서 validation 데이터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validation 데이터를 직접적으로 지정해주면 이 의미는 우리가 앞장에서 알아본 것처럼 전체 데이터로부터 validation 데이터를 특별히 생성하였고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overfitting을 확인하겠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소스에서도 이렇게 validation split과 validation 데이터를 혼용해서 사용할 예정이니 그때 소스를 각별히 주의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학습을 모두 마쳤기 때문에 테스트 데이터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evaluate와 predict method를 이용해서 모델을 평가하고 이미 입력 데이터에 대해서 미래 결과값을 예측하는 단계입니다. 먼저 모델 정확도를 평가하는 evaluate method를 보면 첫 번째 파라미터로는 테스트, 입력되는 테스트 데이터, 그리고 두 번째 파라미터는 입력되는 테스트 데이터에 대한 정답 데이터, 그리고 한 번에 몇 개를 입력으로 넣어줄 건지를 나타내는 batch size, 그리고 이 evaluation을 하기 위해서 몇 번을 반복할 건지에 대한 epoch 등이 기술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입력값을 주고 evaluate를 평가해 보면 이 케라스에서는 evaluate의 return 값으로 우리가 확인하고자 하는 데이터에 대한 정확도를 소수점 형태로 표시해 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입력 데이터, 즉 x input이라는 임의의 입력 데이터에 대한 미래의 결과값을 알고 싶으면 케라스의 predict 에이피아이를 이용하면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파라미터는 우리가 예측하고자 하는 입력 데이터이고 두 번째 batch size를 나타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많이 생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predict method의 return 값은 우리에게 친숙한 numpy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그 numpy를 통해서 결과값을 바로 확인하고 또는 다른 곳에 대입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학습이 끝난, 즉 가중치와 bias가 최적화된 신경망 구조를 저장해 놓는다면 다양한 테스트 데이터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학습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케라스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학습이 완료된 그러한 모델을 저장하기 위해서 save라는 method를 제공해주고 이렇게 저장된 어떤 모델을 다시 우리가 불러올 때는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load model이라는 걸 통해서 불러올, 불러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save와 load model을 이용하면 우리가 어떤 학습이 완료된 완성된 모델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Keras를 이용한 단계별 개발 과정과 관련된 에이피아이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장에서는 간단한 어떤 선형회귀 모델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알아본 Keras의 개발 과정과 에이피아이가 실제 어떻게 쓰이고 그 결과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음과 같은 학습 데이터와 모델을 보면 학습 데이터에서의 정답 부분은 입력 데이터보다 이만큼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모델을 보면 입력층과 출력층 하나로 구성된 가장 간단한 모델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모델을 우리가 알아본 Keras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먼저 다음과 같이 데이터 생성을 위해서 NumPy를 이용해서 x데이터, 즉 입력 데이터와 정답 데이터인 t데이터를 만들었습니다. 원래 우리가 앞장에서 알아본 것처럼 이러한 데이터는 train 데이터, validation 데이터, 테스트 데이터를 각각 만들어 두어야 하지만 이번 예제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간단한 모델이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학습 데이터, 즉 train 데이터만을 만들어 두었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만들었다면 이제 우리는 sequential과 add method를 이용해서 이러한 모델을 구축하고 아래에 보이는 compile method를 통해서 최적화 알고리즘은 에스지디, 그리고 학습률은 십의 마이너스 이 승, 그리고 손실함수는 엠에스이, 즉 평균제곱 오차를 쓰겠다고 이렇게 정의한 후에 summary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Keras에서는 이러한 모델 구축이 끝나면 실제 학습을 진행하기 전에 다음과 같은 이러한 모델 점 summary, 즉 summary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모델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각각의 층의 어떤 shape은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그 층에서 학습할 파라미터는 몇 개인지 등을 요약해서 보여주는 이러한 과정을 기본적으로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모델 구축과 컴파일을 모두 마쳤다면 이제 다음에 보시는 이러한 fit method를 통해서 학습을 진행할 수 있는데, 학습 과정을 보면 처음엔 손실함수 값이 약 이십일 점 공오부터 시작해서 약 천 번 반복하면서 최종적으로는 손실함수 값이 삼 점 칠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즉 거의 영 값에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손실함수가 최소가 된 상태에서 임의의 입력값인 마이너스 삼 점 일, 삼 점 영, 삼 점 오, 십오 점 영, 이십 점 일 이러한 것에 대한 Keras의 결과를 예측해보면 아래에 보이는 것처럼 원래의 입력값보다 약 이만큼 더 큰 값이 있다는 걸 예측해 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예측하는 입력보다 정답은 이만큼 더 크다는 것과 거의 동일하게 결과값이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high-level 에이피아이로서 Keras를 이용해서 개발하는 과정과 이때 사용되는 에이피아이 사용법을 알아보았고, 다음 시간에는 선형회귀로 알려진 linear regression에서의 개념과 손실함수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linear regression에서의 개념과 손실함수는 제가 이전에 강의한 머신러닝 강의에서도 동일하게 진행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러한 개념이나 손실함수, 또 동작 원리 등을 이미 알고 계시다면 다음 강의는 건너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텐서플로우 이 점 영에서의 케라스 사용법과 에이피아이 사용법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